오늘 이렇게 소중한 주말 시간 멍뭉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김주환 감독님과 차태현, 유연석 배우님 바로 모시고 무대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주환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일요일에 날씨도 좋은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한테 좀 많은 힐링을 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마음을 크게 여시고 강아지들과 풍광과 저희 선배님 연석 씨의 좋은 연기 흠뻑 젖으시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정말 빈자리 하나도 없이 꽉 채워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보시면 멍멍이들 너무 귀여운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거고 재밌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아마 감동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너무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찍으면서 많은 힐링이 됐는데 여러분들도 보고 나서 굉장히 힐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 3시 정도, 아이고 아깝네. 이거 끝나고 바로 가시면 저희 둘이 나온 러닝맨 <laughs> 보실 수 있는데 <laughs> 시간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뭐 별다른 스케줄이 없으시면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연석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 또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고요. 네. 전 유연석입니다. <laughs> 네. 저희 코로나 직전에 영화 촬영하기 시작해서 예, 코로나를 이제 관통하고 이제 관객분들께 선보이게 돼서 참 이 영화가 언제 나올 수 있을까 저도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영화 찍으면서 저도 너무 좋은 기억들이 많고 그래서 예, 영화 끝나고 나서 실제로 유기견도 입양해서 지금 새로운 가족을 얻어서 함께 지내고 있는데 그래서 뭔가 저 개인적으로는 예, 뭐 삶의 변화를 또 한 번 주게 되고 좀 의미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영화를 저도 이제 기자 시사회 때 다시 보면서 이게 큰 스크린으로 우리 강아지들 표정을 보게 되니까 감동이 좀 배가 돼서 찾아왔던 것 같아요. 예, 저희 우리 태현 형과 저의 어떤